자, 이번 시간에는 이벤트 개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개체는 이 마우스 버튼이 눌러진다든지 아니면 키보드에 어, 키보드 버튼이 눌러, 눌러진다든지 하는 이러한 특정 상황 발생 시에 그 조건을 충족하면은 발생을 하는 그러한 이벤트 핸들링, 이벤트, 어, 그러한 개체입니다. 자, 그래서 예, 이벤트 개체의 이벤트 객체의 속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속성을 보시면은 자, 이벤트 점 height에서 윈도우나 프레임의 높이를 나타내주는 어, 그러한 속성이 있고요. 그리고 이벤트 점 레이어 엑스라고 해서 layer X라는 것은 프레임이나 윈도우를 resize 했을 시에 대상의 가로 길이 혹은 layer 태그 내에 마우스 커서가 있을 시 커서의 X 좌표 값을 말합니다. 그래서 주로 자, 윈도우가 있는데 자, 윈도우가 있는데 요거의 크, 크기를 자, 확대를 시켰어요. 확대를 시켰어요. 이렇게 확대를 시키고 이 확대를 시켰을 때의 가로 길이, 가로 길이가 바로 이벤트 점 레이어 엑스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래 보이는 이벤트 점 레이어 와이라는 것은 프레임이나 윈도우를 resize 했을 시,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자, 다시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세로 길이가 되겠습니다. 여기 바로 자, 그리고 혹은 layer 태그 내에 마우스 커서가 있을 시에 커서의 X좌표값, 아, layer예요. 이게 layer고 지금 요 위에 커서가 있는데 이 점에 있어요. 이 지점의 X좌, 어, X좌표, Y좌표 값도 이벤트 점 레이어 X, Y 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는 것. 자, 다음을 보겠습니다. 자, 이벤트 점 페이지 엑스라는 페이지 X라는 속성은 자, 이벤트 object와 관련된 웹페이지의 마우스 커서 X좌표 값입니다. 그리고 이벤트 점 페이지 Y라고 하는 것은 이벤트 object와 관련된 웹페이지에서 마우스 커서 Y좌표 값입니다.
이벤트 점 screen X, screen X 속성은, 자, 예, 여기서 제가 에, 언급을 드리는 것을 살짝 깜빡을 했는데, 속성은 요거, 요것이 속성입니다. 뒤에 보시면은 이벤트라는 것은 아까 보신 이벤트라는 객체고요. 제가 실제로 속성은 요거 하나뿐입니다. 그리고 이 실제로 쓰일 때는 이렇게 event name하고 어, 점을 붙여주시고 screen X라는 이렇게 속성을 붙여서 쓰이게 돼서 제가 이벤트를 붙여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벤트 이름이 이벤트 일이라는 이벤트가 있다고 하면은 이벤트 일 점 screen X라고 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코딩을 하실 때 그렇게 코딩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자, 이벤트 X라는 것은 전체 화면을 놓고 계산할 때 마우스 커서 X의 좌표값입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전체 화면, 예, 전체 화면에서 예, 보시게 될 때에 이 부분에서 그러니까 예, X좌표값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값, 요게 바로 page Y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벤트 page Y는 에, 웹페이지의 마우스 커서 Y 좌표 값입니다. 아, 제가 깜빡했습니다. Screen Y, 전체 화면을 놓고 계산했을 때 마우스 커서의 X 좌표 값, 전체 화면으로 계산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Y 좌표. 자, 마우스 커서가 지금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할 때, 자, 다음을 보겠습니다. 그 이벤트가 동작을 일으킬 대상으로 하고 있는 오브젝트의 타겟 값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벤트 점 타입이라고 하는 것은 이벤트의 종류입니다. 이벤트의 종류. 그러니까 뭐 마우스가 클릭, 마우스 버튼이 클릭이 되었다든지 아니면 키보드에 키보드 버튼이 눌러졌다든지 이러한 이벤트의 종류를 갖다가 이벤, 타입이라는 속성을 씁니다. 자, 그리고 위치라는 속성은, 자, 이거는 클릭한 마우스 버튼의 위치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마우스가 있으면은 자, 왼쪽 버튼이 일이고 가운데 버튼이 이, 오른쪽 버튼이 삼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벤트 점 width 라고 이렇게 쓰고 어, width 속성 값은 윈도우나 프레임의 너비를 갖다가 지칭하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x, x라는 것은 이벤트 점 x라고 쓰고 앞에서 살펴보신 이벤트 layer x, 즉 이 윈도우의 크기를 변경했을 때의 예, x, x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y는 예, 크기 변경했을 때에 자, y가 되겠고요. 이벤트 y. 자, 다음은 폼 객체를 보겠습니다. 폼 객체. 폼 객체는 폼 태그 내에 예, 여러분들이 뭐 회원 가입을 하거나 어, 특정한 정보를 입력받는 예, 그러한 폼 태그 내에서 어, 많이 쓰는 폼 태그 자체가 폼 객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폼 태그 자체로 봐주시면 무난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의 이 폼 객체가 사용된 예를 한번 보면요. form name element 오 value 해서 요거 같은 경우는 폼의 이름을 먼저 적어주고 해서 예, 해당 폼을 지칭하고 있죠. 그리고 element 오라는 것은 예, 폼에 보면은 뭐 input에서 뭐 타입도 있고 어, 라디오도 있고 체크박스 뭐 여러 가지 객체가 있잖아요. 뭐 submit 요러한 예, 객체 하나하나를 갖다가 예, 다 element로 어, 생각을 하고 어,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부터 계산해서 여섯 번째, 자, 영부터 세는 거죠. 여섯 번째 있는 객체를 음, 찾되 그 객체, 여섯 번째 있는 객체의 value 값을 지칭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당 객체의 배열의 번호를 써주시고 예, 속성 값을 뒤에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 일레, 어, index of라는 어, 것이 있는데요. index of라는 함수에 대해서는 나중에 자세히 배우겠습니다. 자, 이건 요거는 method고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써주시고 끝에다가 method를 붙여주는 방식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 element라고 elements라고 해서 이 폼 개체의 몇 번째 폼 태그 안에 몇 번째 들어있는 예, 개체인지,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개체를 찾는 방식이고요. 요 아래 보시는 요 두 방식은 직접 이름을 기술해 주는 방식입니다. form name 하고 뭐 text area 원이라는 text area의 이름, text area 그 input 태그에 보면은 input 하고 뭐 name은 있죠. 그 부분이 바로 자, 요 어, text area 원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value text area 원이라는 예, 객체의 value 값 value 값을 지칭하는 거고요. 자, 자 그리고 예, form name, 폼을 폼의 name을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text area의 텍스, text area의 이름 name 값을 적어주시고 예, 그 다음에 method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index of method고요. 자, 그러면 폼 객체의 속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속성. 자, 속성을 보시면은 자, 일단 요 태그를 제가 여러분들이 아래에 속성을 이해하시기 쉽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요걸 보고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걸 보시면은 포, 액션 속성이 있습니다. 액션 속성은 예, 폼, 폼 점 액션이라고 기술을 하고요. 보통 아, 폼 이름하고 액션하고 이렇게 기술합니다. 그래서 폼 태그의 액션 속성 값이 되겠습니다. 어, 실제로 자바스크립트에서 자, 이런 식으로 쓰였다면은 자, 요거의 실질적인 값은 예, 요 태그를 놓고 봤을 때 list 점 피에이치피가 되겠습니다. 자, 실질적인 이 값은 list 점 피에이치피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폼 태그의 enctype 속성 값입니다. 바로 인코딩이라는 속성이죠. 인코딩이라는 속성은 이 자, 마찬가지로 위에서 살펴보면은 enctype에서 뭐 이렇게 multipart form data라는 이러한 값이 있잖아요. 요 값이 바로 예, form 점 encoding 요것의 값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form 점 name, 예, name 속성 값은 폼 태그의 name 속성 정보, name 속성 정보를 보시면은 자, 바로 이것이 되겠습니다. 폼 태그의 name. 그래서 name 있죠, name. 자, 폼 태그의 name 요것을 지칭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form 점 name 이렇게 써주시면은, 자, form 점 method 이렇게 써주시면은 이 폼 태그의 method 값, 폼 method 값을 가리키는, 지칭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form 점 method를 찾아보면 여기 있죠. 자, method는 post, 요거를 가리키는 것이 되겠습니다. form 점 target이라고 써주시면은 폼 태그의 타겟 값을 지칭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타겟 여기 있죠? 자, 요 표현은 곧 요거를 지칭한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예, 폼 태그로 어, 폼 태그에 붙여서 쓸 수 있는 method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method form 점하고 submit, 이렇게 submit method를 붙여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은 이 표현 같은 경우, 자, 폼에 입력된 여러 폼 개체 정보, 그러니까 input이라든지 뭐 이 text area, text field, 아니면 뭐 라디오 버튼, checkbox, 여러 가지 예, 폼 태그 내에 여러 가지 객체들이 있잖아요. 이 모든 객체의 정보를 어, 객체의 정보하고 value 값을 다음 실행 페이지로 넘기는 그러한 기능을 하겠습니다. 즉, 이 폼을 실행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폼 아, 그리고 리셋이라는 method도 예, 폼 태그하고 결합해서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예, 요거 같은 경우는 폼 태그 내 여러 가지 입력 포, 폼 개체에 입력된 값, 그러니까 value 값을 초기화해주는 그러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프레임 객체를 보겠습니다. 자, 프레임 객체를 보면은 예, 자, 프레임 객체를 보시면은 예, window.frame 프레임의 이름 적어주시고, 예, 객체의 이름 이런 식으로 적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frames라고 어, 마찬가지로 배열 형식으로 적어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윈도우의 윈도우 안에 세 번째 있는 예, 세 번째 있는 프레임의 어, 어떤 대상, 요 name을 갖는 대상을 지칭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frames, 프레임의 속성을 한번 보면요. 자, 프레임 셀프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셀프라는 속성은 예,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 속성입니다. 그래서 window.frame 원 점 셀프라고 하면은 프레임 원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parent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parent라는 것은 해당 프레임의 부모격 프레임, 내비게이션 같은 데서 보면은 자, 이렇게 두 개의 프레임으로 나누어진 첫 번째 프레임, 두 번째 프레임으로 나누어진 그런 웹 문서 같은 경우, 자, 요게 두 번째 프레임이라고 첫 번째 프레임이라면 예, 요 프레임의 부모격 프레임이 어, 바로 예, paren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칭할 때는 window.frame.frame 원 점 parent 이런 식으로 지칭하면은 부모격 프레임을 지칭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어, frames라는 속성을 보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 해당 프레임 안의 프레임 정보를 프레임 배열 정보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아까 보셨죠? 자, 그리고 window name이라는 속성 값을 보시면은 name이라는 속성 값은 프레임 태그의 name 값입니다. 자, 프레임 적어주시고 뭐 name 은 뭐 이런 식으로 name 값이 있잖아요. name 값이 바로 요 window frame 원 name 예, 이것이 바로 프레임 태그 name 값을 지칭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예, length라는 속성을 보겠습니다. length라는 속성은 마찬가지로 어, 프레임 원의 속성으로서 해당 프레임 안에 포함된 프레임의 개수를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웹 문서가 어, 두 개의 프레임으로 나눠져 있고, 요 하나의 프레임이 또 첫 번째, 두 번째 프레임으로 나눠졌을 때, 예, 두 개의 프레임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자, 뭐 length 값이 이가 되겠죠. 자, 다음에 history 객체를 보겠습니다. History. 이전에 방문했던 웹페이지들의 주소 정보를 담고 있는 것이 바로 history 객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보시면은 뭐 history 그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과거에 이 방문했던 사이트 정보가 쫙 나오잖아요. 그것이 바로 어, history 객체를 어, 객체를 객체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 history 객체는 구체적으로 예, 웹페이지 주소 정보를 리스트화해서 목록화해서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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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뭐뭐 점 씨오 점 케이알 이런 URL 주소를 목록화해서 리스트화해서 예, 담고 있어요. 배열로 담고 있겠죠. 배열로. 예, 배열로 URL 주소 값을 갖고 있는 그것이 바로 history 객체가 되겠습니다. 자, 실제 구문을 보면요. 자, history previous라고 하고 예, 속성이 있고 forward라고 하는 method가 있습니다. history하고 previous를 예, 이렇게 붙여 써주시면은 예, 이전에 방금 전에 URL 주소, 방금 전에 방문했던 URL 주소를 지칭하게 되는 것이고요. history 점 forward라는 표현은 예, 방금 전에 예, 페이지로 되돌아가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 방금 전이 아니라 한 단계 앞으로 예, 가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속성을 보겠습니다. history의 속성. History의 속성을 보시면은 자, length 속성이 있습니다. 어, 사용법은 history 점 length 이런 식으로 써주시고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history object에 저장되어 있는 URL 주소의 총 개수. 제가 말씀드렸죠, 아까. 자, history라는 것은 주소, 웹페이지 주소, 뭐 이런 주소를 갖고 있는 예, 목록화해서 리스트화해서 많은 주소 정보를 배열식으로 갖고 있는 예, 그러한 객체예요. 그래서 요걸 총칭해서 history라고 부르기 때문에 history 객체 안에는 URL 주소가 많이 이렇게 저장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요 URL 주소의 총 개수를 바로 history 점 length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history 점 current라는 것은 history 목록 내에서도 현재 작업하고 있는 웹문서의 주소를 말합니다. 자, 그 같은 경우 예, 주소창에 보여지는 그 주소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history 점 next라는 것은 next 속성은 history 목록 내에서도 현재 다음에 위치하고 있는 웹문서의 주소를 말합니다. 그래서 예, 버튼을 보시면은 뭐 예, 다음, 이전 버튼이 있는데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history 점 next 예, 이, 이 요것이 지칭하는 주소로 유알엘로 이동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요것이 지칭하는 주소입니다. URL. 그것은 결국 유알엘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history 점 previous라는 것은 마찬가지로 주소를 지칭합니다. 주소. 자, history 점 previous라는 것은 주소입니다. 주소. 주소고요. 어떤 주소냐? 목록 내에서도 현재 이전에 위치하는 웹문서. 바로 현재의 이전, 이전 단계의 웹문서의 주소를 주소가 previous다. 자, 다음 method를 보겠습니다. 자, method 같은 경우 음, back, forward, 뭐 go 이런 것이 있는데요. 보시면은 예, back 같은 경우 history 점 back 이런 식으로 써주시고 음, history object에 저장된 URL 목록에서 한 단계 뒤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써 주셨을 경우 한 단계 뒤로 이동을 하는 것이고요. history 점 back하고 안에 뭐 이렇게 인수를 또 받습니다. 인수를 숫자를 이렇게 마이너스 삼 이렇게 써주시면 세 단계 전으로 어, 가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forward는 history object에 저장된 URL 목록에서 한 단계 앞으로 이동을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표현 그대로 썼을 때 에, 그렇게 한 단계 앞으로 이동을 하는 것이고요. 인수를 받습니다. 인수에 어, forward 삼 이렇게 써주시면은 세 단계 앞으로 어, 이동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미 에, history go를 보시면은 인수값으로 할당받는 사이트로 이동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go 안에 인수로는 뭐 어, 웹사이트의 주소 유알엘 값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go하고 뭐 야후 점 씨오 점 케이알 자, 이렇게 써주시면은 요 사이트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물론 앞에 history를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 Go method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러가지 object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